안녕하십니까. 2019년 3월 23일에 시행된 GTQ 1급 1번 A형 기출문제 중에서 펜 도구를 이용하여 햄버거 모양을 그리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햄버거 모양은 위쪽과 아래쪽 모양이 상하가 대칭되는 모양이고 안쪽 햄버거 패티 모양은 구불구불한 곡선으로 구멍이 나 있습니다. 햄버거를 그리는 순서는 먼저 햄버거의 외형을 타원 도구로 그려주고 안쪽 부분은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도구를 이용하여 그려준 다음에 패티 모양을 그려서 모양 영역을 오버랩 제외 기능으로 빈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햄버거의 모양이 출력 형태에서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먼저 회전이 되지 않은 상태로 그린 다음에 햄버거가 다 그려지면 회전하겠습니다. 그럼 격자 그리드를 기준으로 해서 출력 이미지의 위치를 참조하여 그려보겠습니다. 펜 도구에서 옵션 창에 가게 되면은 타원 도구가 있습니다. 타원 도구를 선택하고 페이지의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형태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린 다음에 위쪽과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출력 형태보다 좀 더 완만하게 되도록 편집이 필요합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좀 더 이동을 해서 좀 더 완만한 모양으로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안쪽 내부 부분을 둥근 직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펜 도구에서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선택하고 여기서 모서리가 좀 더 둥근 직사각형을 그리려면 반경값을 좀 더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그린 도형과 구별하기 위해서 색상을 다른 색상으로 선택합니다. 자, 마우스로 클릭 드래그를 해서 형태를 그려주시고 사이즈는 컨트롤 T키를 눌러서 위치와 크기를 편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출력 형태를 보게 되면 위쪽과 아래쪽 사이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가이드라인을 이용해서 먼저 그 위치를 마크를 해주고 조금 전에 그린 모양을 잠시 보이지 않도록 한 다음에 이 공간을 비워주기 위해서 정점을 추가하여 위쪽과 아래쪽에 마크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센터에 있는 정점들을 선택한 다음에 Delete 버튼을 누르게 되면 빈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됩니다. 열려진 도형에 대해서는 다시 펜 도구를 이용해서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각각의 정점을 클릭해주면 기존의 형태를 유지하면서 모양을 닫혀진 모양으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출력 형태를 보게 되면 모서리 부분이 조금씩 안쪽으로 그리고 각이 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 정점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쪽과 아래쪽 부분, 그리고 아래쪽에도 정점을 추가를 해서 각각의 정점들을 선택한 다음에 위쪽으로 그리고 아래쪽으로 위치를 약간 이동을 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위쪽에 정점을 추가를 합니다. 아래쪽에도 정점을 추가를 해주고 이 부분은 모서리가 약간 각이 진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각각의 정점들을 선택을 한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도 정점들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좀 더 편집이 필요한 경우는 확대를 해서 각각의 정점의 위치에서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수정을 해주시고 여기서도 형태를 그리고 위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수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형태와 위치를 변형을 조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작업이 모두 끝나면 이제 전체 형태를 다시 확인하고 높이값을 살짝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85% 정도 살짝 줄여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안쪽에 그려놓은 도형과 보게 되면 너무 붙어서 빈 공간이 좀 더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도형을 선택한 다음에 위로 이동을 하고 아래쪽에 있는 도형들도 이렇게 공간을 좀 더 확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쪽에 있는 구불구불한 이 곡선 부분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일정한 거리와 모양으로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격자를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한 간격에 마크를 해서 형태를 만들어 줄 건데 지금 기존에 있는 격자 갖고는 모자라기 때문에 이 각각의 모양을 표현하려면 격자가 지금 현재 9개 정도가 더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환경 설정에서 다시 한번 격자의 간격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100픽셀마다 있는 정점을 격자를 400의 폭에서 9개의 정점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한 격자당 44픽셀 정도의 거리를 확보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다시 44픽셀로 설정을 해준 다음에 좀 더 조밀한 격자 상태에서 안쪽의 곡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그려준 다음에 각각의 위치를 마크하기 위해서 정점 추가 도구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다른 도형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다른 색상을 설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도형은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해줬습니다. 정점 추가 도구를 이용해서 위쪽과 아래쪽에 각각의 격자들과 만나는 위치에 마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출력 형태만큼의 정점수를 먼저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짝수 위치에 있는 정점들을 Shift키를 누른 상태에서 각각 선택을 해준 다음에 이제 위쪽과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서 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구불구불한 곡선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끝부분을 좀 더 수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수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점 변환 도구를 이용해서 형태를 좀 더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부분도 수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른쪽 부분은 모양이 조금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정점을 하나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추가를 한 다음에 아래쪽으로 위치를 약간 이동을 해주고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형태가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제 출력 형태와 같이 크기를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T키를 누르고 안쪽으로 크기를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형태가 모두 만들어졌으면 각각의 레이어 상에 있는 이 모양들을 하나의 레이어로 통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을 하는 이유는 클리핑 마스크와 그리고 출력 형태에서 보여지는 것 같이 구멍 뚫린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안쪽에 구멍 뚫린 부분을 표현하려면은 곡선으로 그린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이 부분부터 잘라내기를 해서 녹색으로 보이는 부분에 갖다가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붙여넣기를 해주고 이 두 개의 도형을 펜 도구의 옵션에서 오버랩 되는 부분을 제외시키는 기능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잘라내기를 해준 다음에 이번에는 외형 부분의 모양에다가 다시 붙여넣기를 해주면 병합이 됩니다. 여기에 레이어 스타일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에 들어가서 문제에서 제시한 테두리를 3, 그리고 컬러는 그라디언트, 그리고 문제에서 제시한 색상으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부 그림자를 적용해 주시고 내부 그림자는 문제의 출력 형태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진합니다. 그래서 거리를 좀 더 크게 설정을 해줬습니다. 투명도를 살짝 준 것을 100%로 다시 원상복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력 형태와 같이 레이아웃을 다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을 위해서 격자의 환경 선택을 원래 설정되어 있는 100픽셀로 다시 수정을 했습니다. 전체 도형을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T키를 누르고 회전을 하겠습니다. 45도 정도 회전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위치를 이렇게 참조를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급의 2번 이미지를 위쪽에다가 배치를 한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지와 위치가 맞는지 맞지 않을 경우에는 이동 도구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멍이 뚫린 부분을 확인하려면 1급 1번 이미지를 아래쪽에 배치를 한 다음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모양 도구로 그릴 경우에는 만약에 추가적인 편집이 필요한 경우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직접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좀 더 수정을 해야 되겠다 그랬을 때 이동을 하거나 그리고 크기, 위치를 바꾸게 되면은 수정을 해도 그 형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019년 3월 23일에 시행된 GTQ 1급 1번 A형 기출문제에서 펜 툴을 이용해서 햄버거 모양을 그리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